저 팝콘은 그냥 주는 거예요?
아, 설문조사 하시면은
아, 설문조사하면 주는 거예요?
네, 편하게 해보시겠어요?
네.
예.
전기 자전거인가? 전기 자전거 전동차로 불러야 되나요?
아, 예, 전기 자전거라고 부릅니다. 그 이지라이드 제품 같은 경우는 면허가 필요 없이 무면허로 일반 자전거 도로에서 운행이 가능하고요. 사람의 힘 10%, 20%, 30%, 이제 50%까지 사용해서 동력의 힘을 같이 받아서 움직이는 장치를 전기 자전거라고 합니다. 뒤에 보시면 이게 동력의 모터라는 게 이제 배터리는 이제 봉에 있는 배터리를 이용해서 전기가 모터로 작동이 됩니다. 전력이 됩니다. 공급이 됩니다. 그러면은 모터가 전기 힘을 받아서 앞으로 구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전기 자전거의 역할입니다.
노인분들도 탈 수 있는 건가요?
아, 예. 어르신들이 많이 구매하십니다. 사실 전기 자전거는. 왜냐하면 무릎이라든지 그 노약자들이 오르막을 오른다든지 거기에 대한 도움을 주는 게 이제 전기 자전거이다 보니까 요 앞에 보시는 그 EN24라는 제품이 어르신들이 타시기에 상당히 편리합니다. 그 배터리 빼는 부분도 간단하게 원터치로 이제 뺄 수 있고요. 대다수 전기 자전거들이 파스 앞에 그 서스펜션이 있어가지고 승차감도 뛰어나고요. 어르신용으로 타기에는 이게 상당히 좋은 겁니다. 왜냐면 이제 그 어르신 타려고 하면은 다리를 올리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앞에 보시면은 마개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른 거에 비해서는 쉽게끔 올라타실 수 있어요. 이렇게 어르신들이 제일 많이 구매하시는 자전거입니다.
아, 가격대는 얼마나 하나요?
요 자전거 같은 경우는 159만 원입니다. 소비자가가. 추석 선물로도 전기 자전거가 이제 효도 상품으로 상당히 각광받고 있습니다, 사실은. 왜냐면은 어르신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무릎이라든지 어려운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편리하게 움직일 수 있는 거라서 한국의 이제 전기 자전거 시장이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추세고요. 그리고 매년 전기 자전거 시장은 끝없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자전거에 비해서 이제 가격대도 지금 많이 낮아지고 있는 추세고요. 그리고 좀 더 편리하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전기 자전거 문화를 저희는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전기 자전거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니, 어디서 많이 뵌 분인데 <laughs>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자전거를 맨날 타시는 분 아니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좋은 생각 황병준 TV를 운영하고 있는 좋은 생각 황병준입니다.
오늘 여기 어쩐 일이세요?
제가 요즘 전기 자전거에 관심도 있고 많이 이제 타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궁금해서 모빌리티 쇼가 있어서 어떤 것들이 나오고 있는지 구경 왔습니다.
좀 많이 보셨어요?
아, 예, 지금 많이 봤고 제가 알고 있는 브랜드들도 있고 제가 아는 브랜드가 이지라이드라는 브랜드인데 이 자전거들은 유럽에서 바이크 쇼, 자전거 쇼가 있는데 거기 나가 있는 제품들이에요. 이 제품들 같은 경우 유럽의 그 까다로운 CE 인증을 받고 수출되는 자전거들이죠. 구경하다가 친한 브랜드라서 여기 조금 더 여기 보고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한 100만 원대가 넘는 것 같은데 조금 더 저렴한 건 없던가요?
예. 그러니까 자전거 플러스 그다음에 배터리, 전기장치가 포함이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전거 가격에 배터리 가격, 모터 가격이 이렇게 플러스 되다 보니까 금액이 올라가 있는데 이거보다 이제 좀 100만 원 미만의 전기 자전거 같은 경우는 진짜 동네 생활하는 정도, 100만 원이 넘는 건 옆 동네까지 갈 수 있는 거, 조금 더 비싼 건 옆 동네에서 더 멀리 갈 수 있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런 것도 인연인데 사진도 한번
아, 그럼요. 셀카 한번 찍을까요?
셀카 어떻게 하죠?
이렇게 보니까 아주 뭐 이마가 확 나갔네요. 이렇게 찍 이거 하나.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 융PD님 채널도 많이 좋아해 주시고요. 저도 이제 구독, 좋아요 그렇게 상관하진 않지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고 해피한 나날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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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